저희 대구 경북도 원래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논의가 되었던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다른 어떤 시도보다 진척 정도는 좀 빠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통합 논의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논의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논의의 특징은 뭐냐면 중앙정부가 이것을 권한 것이 아니라 대구와 경북이 수도권 일극주의에 대응하기 너무 어려우니 우리 살 길을 좀 찾아보자. 그래서 경제 단위 규모를 좀 키워보자. 이런 차원에서 이 논의가 시작이 되었고요. 한편으로는 권한대행 체제였던 대구시 입장에서 이 문제를 논의의 중심에 서서 해나갈 수 있을까라는 우려가 있었어요. 이재명 정부 들어서 대구 경북에서 논의가 안 됐는데 그와는 다르게 대전 충남에서는 성일종 의원이 법안 발의를 했고 광주 전남에서는 또 통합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두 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걸 이재명 정부가 이십육 년도에는 통합자치도를 어, 구성을 해서 전폭적인 권한과 재정을 이양하면서 지방정부와 함께 이재명 정부 국정 운영을 하겠다라는 로드맵을 제시하다 보니까 저희 대구 경북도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다시 논의를 이어가게 된 거고 원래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논의가 되었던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다른 어떤 시도보다 진척 정도는 좀 빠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